여러분들, 오늘은 저 세모 김 팀장이 메르세데스 벤츠의 끝판왕 S클래스를 세상에서 가장 저렴하게 판매를 할 겁니다. 벤츠 S클래스에서 가장 많이 판매된 더블유 이십이 모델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S클래스에서 가장 잘 어울리는 색깔인 블랙바디의 색상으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이 차 다른 차들이랑 비교를 하지 마세요. 관리가 얼마나 잘 되어 있냐면 짝당 육십만 원이라는 컨티넨탈 타이어가 네 짝 모두 교체가 되어 있고요. 육십만 원짜리 반사 썬팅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백오십만 원 상당의 ambient light까지 새걸로 시공을 해놨다 합니다. 때 빼고 광내 외관 관리 상태는요, 유리막 플러스 세라믹 코팅까지도 완료를 해놨기 때문에 빛이 나는 광택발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고가 일억짜리의 S클래스에는 어떤 옵션이 있는지 정말 궁금하시죠? 웬만한 차에는 없는 옵션이죠. 압축 도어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십이 점 오 인치라는 넓은 디스플레이와 계기판에서 나오는 화면은 정말 정말 시원하네요. 이 열 승객을 위한 뒷좌석 전동 커튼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실내 스피커는 화려한 부메스터 오디오가 여러 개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과 함께 전좌석 열선과 통풍 시트도 장착이 되어 있네요. 똑똑한 에이아이가 작동해주는 반자율 주행 기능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Adaptive cruise control은 물론 핸들 열선 기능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 이 채널 블랙박스, 에어컨 시스템은 무려 쿼드 존 에어컨 시스템, 뒷좌석 승객들을 배려한 전동 커튼 시스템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건 화장품 고치라고 달려있는 건가? Long body 차량은 아니기 때문에 넓은 트렁크 공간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사람도 싣고 다닐 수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오늘 김 팀장이 소개해드린 자동차 벤츠 S클래스 이이이 모델의 삼오공 차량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블루텍이라는 혁신적인 기술력이 담겨져 있기 때문에 요소수 타입의 자동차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십 년, 이십 년이 지나도 사대문 진입을 걱정 안 하셔도 될 만한 차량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이렇게 옵션 좋고 성능 좋고 관리 상태까지 사랑을 많이 받아온 차가 왜 이렇게 저렴하냐? 옆에 제원표 간단하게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오 년식 모델의 주행거리 이십사만 킬로미터를 주행한 자동차입니다. 아, 이래서 저렴하구나. 걱정하지 마세요. 저희가 출고 후 한 달 이천 킬로미터 무상 점검 수리까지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안심하시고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해당 차량 정말 전 차주분의 사랑을 듬뿍 받아온 차량이기 때문에 저 김 팀장이 이렇게 자신 있게 소개해드리고 있는 자동차인데요. 오늘 판매하는 금액도 서두에 더 말씀드린 것처럼 전세계 S클래스에서 가장 저렴한 금액입니다. 판매 금액 이천사백구십만 원이라는 금액에 보여드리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게 보셨다면 위쪽 연락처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저 김 팀장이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세모중고차 김영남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